아이고 희주더라 희주더라 아니 가버려.
한 해갖고 나 갈라게.
오래 범가리 영감탱이가.
나 손 몰라.
고죽기 하면서 그냥 풍장 연병이.
나, 저, 나 서울도 안 가. 머리 아파 죽겠어, 지금.
아이고 오지마. 나 혼자 갈란 게.
한자 가. 대처도 안 가. 아니면 안 갈랍니다.
이렇게 묻어놓고 먹어야 맛있어 무시가. 땅속에.
그런데 화를 내고 가면 늘 못 이기는 척 따라왔던 아내가 오늘은 꿈쩍도 하지 않는다.
얘기를 생각한 분이 어떻게 해요?
누가 잊어버려, 잊어버릴 없어.
아 얘기를 생각한 분이 고려해 본다고.
그게 나 딸 쳐다가지고 왜 출석 뭐야, 출석 왜?
이젠 남편의 말에 한마디도 지지 않는 아내. 남편이 더 기가 막힌다.
나 바람 쐬고 나 감기오고 나.
무시 이거 갖고 가 이거 갖고 가. 나 호랑이 들고 갈라.
이제 똑같은 씨발.
아유 들어가 줄까? 왜 들고 가?
갖고, 갖고 내 말대 알았어. 나 몰라.
오래 붙었다니까.
며칠 후 반가운 전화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누, 아가! 영화냐? 아가! 얼마나 고생했냐? 아가, 시원 이제 끝났냐?
얼마 전 군에 간 큰 손자의 전화.
왜냐마, 이거 저,
어릴 때 육 년 동안이나 키운 터라 더 애틋한 손자다.
잠깐 저기, 너 있는 데까지 가갖고, 이, 이, 너 한 번이 바깥에 와.
이 소리 들으려면 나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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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아가, 뭐야? 얼마나 고상 있는가? 얼마나 고상을 있어? <laughs> 뭐야? 밥은 잡쌌어. 응, 그동안 건강 있다 와.
아, 통장 이거 없나?
그때 보자.
큰 손자의 첫 휴가에 맞춰 부천 큰아들 집에 가기로 한 부부. 오랜만에 손자와 아들 볼 생각을 하니 복림댁 마음이 급해진다.
이제 또
손자가 좋아하던 반찬 재료들을 챙기려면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지경인데 정작 바쁠 때마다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 한 사람, 남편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
이를 벌이고 피난민 만 사천 명을 탈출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군자가 오늘 상영회에 참석했습니다.
일찌감치 점심을 해결하고 단잠에 빠져있는 남편. 혼자만 천하태평이다.
가 구십 킬로미터 가게.
안 간다게!
어쩌면
내 승가시키자.
나 한 잔 몰라 호간이랑 빌라도만 야다니는 영감탱이가.
한다 가.
오지 마라 영감탱이야. 나 혼자 가서. 얘 구십 킬로미터 가자고.
한참 달게 자고 있다가 깨버렸으니 남편의 기분도 좋을 리 없다. 하지만 다시 잠이 올 것 같지도 않고 아내가 자꾸 성화를 하니 일단 밖으로 나왔는데 날씨가 심상치 않다.
어디 가볼라 한번.
장갑을 찍고 갈로 빨리 뛰어, 얼른.
원래 추운 날엔 꼼짝도 하지 않는 남편.
빨리 가, 캐, 얼른 찾지 말고.
한다고 그냥.
추운 날 일을 하러 가자고 하니 짜증이 난 것인데 갑자기 이렇게 날씨가 추워질지 누가 알았겠는가.
우리 못 피겠네. 아따가다.
호통을 치는 남편 때문에 겉옷도 챙기지 못하고 나온 복림댁.
살제 벗고 아니면 나쁘.
눈치를 보느라 추운 내색도 하지 못한다.
나한테 겁나 차네.
이런 놈 나서 내가 나 일 안 도와주면
지난 가을 수확해서 땅속에 묻어둔 가을무. 큰손자가 특히 좋아해서 꼭 챙기려는 것인데
빨리빨리 캐, 찾지 말고. 씨, 연병으로 이때까지 어디가 자빠졌다가.
하도 몰아붙이는 남편 때문에 어디다 묻었는지도 도통 기억이 나질 않는다.
뭔가 모르겠네요.
아이고, 나 집아.
속을 안 들어가지 집이.
일하는 내내 눈치만 보느라 복림댁의 마음이 편하지 않은데
날 춥기 전에 싹 다 캔다로 그래. 추울 때로 막 비, 바람 불고 추운데 막 무식해로 다니고.
아이고 희주더라 희주더라 아니 가버려.
한대 갖고 나 갈라게.
오래 범가리기 영감탱이가.
나 손 몰라.
고저기 하면서 그냥 풍장 연병.
나, 저, 나 서울도 안 가. 머리 아파 죽겠어, 지금.
아이고 오지마. 나 혼자 갈란 게.
한자 가. 저도 안 가. 아니면 안 갈랍니다.
이렇게 묻어놓고 먹어야 맛있어 무시가.
그런데 화를 내고 가면 늘 못 이기는 척 따라왔던 아내가 오늘은 꿈쩍도 하지 않는다.
생각한 분이 어쩌지요?
누가 인정 머리, 인정 머리가 없어.
아 얘기를 생각한 분이 고려해 건다고.
그게 딱, 딱 쳐다가지고 왜 출퇴근 뭐야, 출퇴근 해.
이젠 남편의 말에 한마디도 지지 않는 아내. 남편이 더 기가 막힌다.
나 바람 쐬고, 나 감기 오고, 나.
뚜껑아 이놈 뚜껑아. 나 호랑이 들고 갈라네.
그게 족같은 씨발.
아유 들어가지고. 이 들고 가.
갖고, 갖고 내 말대 알았어. 나 몰라.
오래 똥 싸니까. 아 영화는 이러고 바람 불고 근데 군대 생활하는데 그 할아버지는 그 삐치고 난리네 그냥.
결국 남편도 제대로 뿔이 났다.
오래 똥 싸네. 인정말하고 정피 없네 그냥. 아무거나도 한 가지 그 들어야지.
아유, 나라라 추운 데로 무식했다고 따라다니라고 게 부인하지. 감기를 온 사람 막 죽고 다니면서.
자식들 주려고 챙기는 건데 그런 마음도 몰라주니 답답할 노릇이다.
성질 날라그네. 성질 날라게.
평생 남편을 하늘처럼 떠받들며 살았지만 왠지 자꾸 손해지는 복림댁.
에헤야 에헤야 헤아란다 기와자자 좋다.
남편과 함께 살아온 오십오 년 세월이 허무할 뿐이다.
네가 내 간장 살이 살살 다 녹인다.
자식들에게 줄 도라지까지 넉넉히 챙겨서 집으로 돌아간다.
나서 밤중에 나오든지 내일 아침에 오든지 차또 봐.
싸울 때마다 매번 손을 내밀었던 건 복림댁. 그런데 이번만큼은 그러고 싶지 않다. 오랜만에 마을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도 먹고 속도 풀어볼 생각이다.
할머니들은 그치 뭐 못 잡순 게.
사실 고사리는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 점심때 부쳐줄 요량으로 미리 준비해 놓은 것인데 화가 난 김에 그냥 들고 나온 것이다. 고사리와 묵은 김치를 넣고 만드는 고사리 부침개. 고소한 들기름에 노릇노릇 부쳐내면 이만한 별미가 없다. 사실 복림댁이 회관에 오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따로 있다. 좋아하는 드라마를 실컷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거 와서 봐요. 이거 와서 봐. 집에서는 안 봐. 집에서는 보면 씨앗 때문에 그만 본다고 그래. 막 본다고 뭐라 이게. 그럼 나는 막 해관이가 볼란다고 와봐. 그들.
집에 있으면 꼼짝없이 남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하지만 오늘은 눈치 볼 사람도 없고 고집불통 영감도 없다. 그야말로 복림댁 세상이다. 드디어 고사리 부침개가 완성됐다.
아, 거식이 없어.
식기 전에 얼른 어르신들 먼저 챙기는 복림댁. 향긋한 고사리에 시원한 묵은 김치까지 더해져 제대로 맛이 난다.
네. 맛있어. 잡숴봐.
예, 목도 다른 헐 저거 저 딴 사람들은 이제 호강이 여러 있을 때.
맛있다.
<laughs>
복림댁 덕분에 마을 회관에서 배부른 호강을 누리는 어르신들과는 달리 집에서 쫄쫄 굶고 있는 한 사람? 남편이다. 아무리 화가 나도 점심때가 되면 돌아올 줄 알았는데 아내는 여전히 감감무소식.
써야지.
오후 두 시가 지나도록 집안엔 아무런 인기척도 없다.
망고 어디 갔어? 망고!
이리저리 뒤져봐도 부엌엔 찬밥 덩어리 하나 남은 게 없다. 먹을 것도 없고 아내도 없으니 이거 참 난감한 노릇이다. 요즘 들어 아내가 왜 이렇게 화를 내는지 남편도 도통 이유를 알 수가 없다. 이젠 슬슬 아내의 눈치가 보이기 시작하는 남편. 아내를 찾아 나서기도 그렇고 집에 있기도 답답한데 이럴 땐 역시 친구밖에 없다.
방에 있는가? 어이.
반갑네. 반가워.
오래간만입니다.
예.
거짓말.
아무래도 저 할머니하고 안 싸우고 있는가?
거짓말.
싸울 수도 있고 무슨 홍구식 하는 곳이 하는 곳이 왜 안 싸워? 안 싸워 어쩌고 산단가?
안 싸고 안.
나도 오늘 또 싸우고 왔네. 그래 저녁에 밥 좀 주소. 나 할머니 싸워서 여기서 묵고 자고 와야겠네.
그것도 형님 마음대로 한 게 아니야. 가서 형수한테 가 물어봐. 타협을 해야지. 어, 타협을 해야지. 얼른 지- 집에 가셔갖고 할머니한테 무엇을 할 것이냐 물어보시오.
아니 나 안 갈라네. 친구 집 살짝 자고 가면 좀 달발일라가 모르는 게 망구가 이거 자고 와야지.
그래 늦게 가면 깜짝 쫓겨나라. 요즘에 할머니한테 잘해야 되라.
알고 보니 친구들은 집에서 꽉 잡혀 사는 눈치. 남편은 갈 데가 없다.
아따. 갑시다. 해장 한잔 해야죠.
배도 고프고 이대로 그냥 집에 갈 수도 없어서 무작정 들어간 곳이 막걸리집. 평소 술은 즐기는 편이 아닌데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다가 혹시 아는 사람이라도 만날까 봐 이곳으로 온 것이다. 밖에 있다가도 끼니는 꼭 집에서 해결했던 남편.
저는 안 되겠네.
식당에 들어가 혼자 허기진 배를 채우는 건 도저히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것이다. 친구도 없고 아내도 없고 오늘따라 술 맛이 참 씁쓸하다.
이제 아줌마 다음에 봅시다. 네. 네.
먹는 둥 마는 둥 음식을 거의 다 남기고 돌아서는 길. 집으로 향하는 남편의 발걸음이 무겁기만 하다. 다음 날 아침. 유난히 집이 조용하다 싶더니 복림댁이 누워버렸다. 추운 날 무를 캐느라 고생한 것이 아무래도 탈이 난 모양이다. 평소 여섯 시면 일어나서 일을 하던 아내가 꼼짝도 못하고 누워있으니 누구보다 걱정되는 건 남편. 어제 도와주지 않은 것이 내내 마음에 걸리는 것이다.
하고 대네 이미 날씨는 춥고. 아이고 아이고. 나오지 마. 가만 가만 있어.
아니 손대도락 아니야 아파도.
내가 던질게. 어저께 무심한테 좀 그거 좀 갖다 가지고 약 올랐어? 그래갖고 그래갖고 감기 왔어?
아이고 듣기도 싫어 이 영감탱이 소리.
갚을 때야지 이제 또.
아내의 얼음장 같은 반응에 남편이 얼른 자리를 피하는데 평소 같으면 화를 냈겠지만 오늘은 아랫목이 더 뜨뜻해지도록 군불을 지핀다. 이렇게라도 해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다.
근데 나보다 많이 하지. 같이 다니면서 하고 밤에는 다니고 놀 수 없어. 밥이 줄라 들어와서 같이 하고 밥이 줄라 뭐들라. 이게 노래가 많이 하지. 이제 힘든 일은 덜어도.
많이 안 좋으세요?
머리가 아프요, 막. 머리가 아파. 몸살도 끼고 감기도 끼고 큰가 봐요.
아궁이에 장작을 잔뜩 넣고 남편이 집 근처 비닐하우스로 향한다. 이곳은 부부가 직접 수확한 작물들을 보관하기 위한 창고인데 이곳에서도 남편이 챙기는 건 따로 있다.
이것이 도라지, 돌가지, 돌가지. 요, 요것이 감기운도도 좋고 들이먹으면 이러 좋아.
돌가지요?
잘 먹으면 인삼만큼 약효가 좋다는 도라지. 남편은 아내를 위해 특별한 감기약을 만들어주고 싶은 것이다.
비암치라는 것이 요것도 약대, 약이야, 약. 됐어, 자, 그런 거 파도
사실 도라지 약탕은 호흡기가 약한 남편을 위해 아내가 수시로 해주던 보약.
조금 안 나와.
남편도 직접 만들어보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 자신만의 비법을 첨가해서 더 신경을 쓴다.
이건 뭐예요, 아버님?
오갈피나무, 요거 오갈피나무.
예? 이건 왜요?
오갈피나무가 좋다 같은갑네. 아니 소트다 이러고 해야 보, 보글보글 보글보글 오래 때 그 요놈이 우러나. 그게 이러고 해야지 가스내서 하면은 안 돼요.
여러 재료가 들어간 약탕은 두 시간을 넘게 끓여야 약효가 우러나는데 은근한 불에서 오래 끓여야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정성이 제일 중요하다. 약탕이 끓을 동안 다시 부엌으로 들어온 남편. 아침 내내 아무것도 먹지 못한 아내를 위해 죽을 끓이기 위해서다. 사실 남편은 결혼 전 외지를 떠돌면서 오랫동안 자취 생활을 했는데 오랜만에 아내를 위해 실력 발휘에 나선 것이다. 그렇게 남편이 부엌과 마당을 오가면서 공을 들인 지 두 시간.
다 덥네.
드디어 도라지 약탕이 완성됐다. 진한 색깔부터 몸에 좋은 약효가 고스란히 느껴지는데 과연 맛은 어떨까?
이제 오갈피 냄새 나고.
잘하시네요, 아버님.
아, 자르지.
약탕이 완성되자마자 남편의 생색이 시작되는데
아이고 힘드네. 이 각시 좀 살리려다가 마네 좀 할머니 좀 살리려다가 다 죽건데.
뭐요?
자, 먹어봐. 돌가지, 오갈피나무, 더덕, 딱주 다 들어가신 게 자, 불어, 불어, 먹어.
아따 안 하던 일 영감이 할머니 아픈 게 그냥
무엇을 하니요? 자리주지.
불을 다 끼니라게 했었어 백 같아서.
추운 날 고생한 것이 더 고마운 아내. 마음만큼은 벌써 다 나은 것 같다.
네, 향이 좋네.
그 사이 죽도 완성됐다. 별다른 재료 없이 쌀만 푹 퍼지게 끓인 흰죽인데 기운을 차리는 데는 이만한 것이 없다.
자, 빨리 일어나. 자. 얼른 빨리 먹어.
남편의 마음을 아는지 복림댁도 맛있게 먹는다.
괜찮냐? 쪼가 싱겁지?
괜찮이?
이제 삐지지 마이. 그리고 다 했신 게.
삐칠 있으면 이렇게 축축해 쏘준다. 삐치 안 삐치면 어찌라고. 이제 삐칠 있으면 또 삐쳐야지. 영감이 잘해야지 이게.
아내가 죽을 다 먹을 때까지 곁을 지키는 남편.
삐지면 먹으면 게.
미안함도 고마움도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 잘 알고 있다. 오늘은 부천 큰아들네 가기로 한 날. 화순에서 부천까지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야 하기 때문에 새벽부터 서두른다. 직접 재배한 작물들에 참기름, 무까지 챙기다 보니 돌덩이처럼 무거운 보따리. 너무 무거워서 남편의 불만이 컸지만 복림댁의 고집을 꺾진 못했다. 하나같이 자식들 입에 들어가는 건데 무엇 하나 빠뜨릴 순 없지 않은가. 무엇보다 큰 손자를 보러 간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는 복림댁. 맞벌이하는 아들 내외를 대신해서 여섯 살까지 키웠는데 고사리 손으로 할머니 일손을 돕던 기특한 손자였다. 손자를 만나는 김에 아들네서 며칠 지낼 요량으로 먼 길을 자청한 부부. 터미널에서 내리면 곧바로 아들에게 전화를 하기로 했지만 지하철을 타고 기어이 집 근처까지 찾아왔다.
어디 가긴고.
식당을 하면서 고생하는 큰아들에게 조금이라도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서다.
저 다 온갑네. 부천, 송내, 조, 교회라는 게 이거, 이거 금방, 금방 나오네.
일 년에 한두 번씩 오는데도 올 때마다 헷갈린다. 미리 적어둔 주소와 간판 이름을 보면서 기억을 더듬어 보는데
송내, 동, 칠 번지.
그렇게 이십 분을 더 헤매고 나서야 찾은 아들네 집. 거의 다 도착해서야 아들에게 전화를 건다.
여기서 왔다 내려왔다 짐 갖고 가기 오니라. 예.
전화를 받자마자 얼른 달려나온 아들.
예.
갔대 또 갖다 두고 가.
무거워 무거워.
손자도 할머니를 마중 나왔다.
왔는가 아가 아가 오메 내 새끼 어디 보세 어디 오메 세상에
에이 참.
얼마나 고생했는가 아가 어디 보자 어찌 고생했냐.
고생.
아이고 내 새끼가 야 강아지 오메 거기 안 갔더니 좋네. 오메 <laughs>
보고만 있어도 흐뭇한 손자다.
일찍 왔다가 한개 하나 보려고.
어.
자식들 얼굴을 보니 차를 타고 온 피곤함도 집을 찾느라 힘들었던 고생도 한순간에 눈 녹듯이 사라진다. 집에 오자마자 짐을 풀기 시작하는 복림댁. 가방에선 나물이나 잡곡들이 끝도 없이 나온다.
또 되겠네 이제. 이걸로 그냥 설 지내면 되겠네.
어머니 막 갖고 있어?
응. 집에 있는 걸 다 가져와서 집에 것 아마 다 들여갖고 와요. 들여갖고.
영자 타고 손주들 두 놈들하고.
처음이라 더 애틋하게 키운 손자. 애교도 많고 어리광도 많던 어린아이가 어느새 군기가 바짝 든 군인이 됐다는 게 그저 대견할 따름이다. 오랜만에 오신 부모님을 위해 며느리가 한상 가득 음식을 준비했는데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오리탕이다.
많이 잡수세요 아버님.
잡사도 한번.
말씀 하나니까 뭐냐 죽어.
그럼 잡사 해놔.
하지만 손자를 챙기느라 정신이 없는 부부. 덕분에 손자는 입만 바쁘다.
많이
바람이 말았구나.
손자가 배불리 먹는 걸 보고 나서야 부부도 식사를 시작하는데 가족이 함께 있으니 더 풍성한 밥상이다.
아가 얘는 하나 더 잡사라. 아, 어 잡수소. 한꺼번에 많이 잡수면 안 돼. 그래도. 어?
배가 부르지만 손자도 할머니의 마음을 얼른 받아먹는다.
아들이 줬어, 손주가 줬어, 어머니는? 어?
그래도 아들이 있으니 우리 손주가 했지. 아들이 첫째는 거시기지. 우리 아.
아들 손자와 함께 있으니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순간이다. 그런데 식사가 끝나자 자연스럽게 설거지를 시작하는 큰아들. 아들이 고무장갑을 끼고 내외가 같이 부엌에서 일하는 모습은 부부에겐 참 낯선 풍경이다.
보시죠. 아들은 다 설거지랑 안 도와줘요. 당신도 저렇게 해요 집에서.
그래요. 그래 아니야 이제.
누구보다 자신과 닮았다고 생각했던 큰아들.
시방은 저렇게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세상이 변한 건지 내가 잘못된 건지 남편의 시선이 오래 머문다.
자두가 소리요.
다시 돌아온 부부의 일상.
영감 밥상 가지날라다가 할머니 혼나니.
지 영감 이게 밥을
여전히 남편을 살뜰하게 챙기는 복림댁과는 달리 큰아들 집에 다녀온 뒤로 남편은 유난히 말이 없어졌다. 일주일이 넘도록 화를 내지도 않고 큰소리 한번 내질 않는데 괜히 더 신경이 쓰이는 복림댁.
밥 다 식었나 이건 그런 게.
이젠 말투까지 한결 부드러운데? 정말 남편이 달라진 걸까?
자, 빨리 드릴게. 드릴게 가 나갈로. 서.
없다. 하나 영감이 이제 성이랑 기다린다네.
자, 갖고 와.
하지만 방바닥에 딱 붙어있는 엉덩이. 역시 기대가 너무 컸다. 사실 아내에겐 다정하게 말 한 번 건넨 적 없지만 남편은 평생 한눈 한 번 팔지 않고 열심히 일만 하며 살았다.
어우, 장수가 엄청 많네요.
예? 아, 왜 이렇게 인지가 해서 못 타서 뭐냐부터. 이제 늙으면 남 못 온다고. 할아버지하고 막 해서 책인다.
남편과 함께 있으면 마냥 든든한 아내.
아, 전에는 다 나무에서 뗀 게 나무꾼이요. 말하자면 우리 촌에 산 사람들은 나무꾼.
어머님은?
나는 나무꾼 실 각시.
응.
할 수 없어. 나무꾼 각시라.
쓸데없는 고집만 부리지 않으면 아내에겐 딱 백 점짜리 남편인데
그, 그 바람이 들어가야 쓱쓱 딱 대면 바람이 안 들어가 안 타.
아, 처음부터 딩기진다 이러고 해갖고 딩기지.
해가 손 저 비켜. 한마디 대나무 이러고 일어났어.
결국 아내를 쫓아내고 아궁이 앞에 자리를 잡고 앉은 남편.
아, 딩기라 딩겨.
한동안 잠잠하더니 성격이 또 나온다.
그 근데 순간 중앙에 타시하고 잘 타.
가만히 지켜본 복림댁?
네가 뭐 묻었구만요. 이런 네가 보다요. 안 그래 묻었어요.
임시.
그럼 그럼 닦아줘야지.
남편 얼굴을 볼 때마다 웃음이 터질 것 같지만 끝까지 시치미를 뚝 떼는 복림댁.
그만 넣어. 뭐 장갑에다 그 조금 더 붙여.
이렇게 남편을 골탕 먹이는 재미에 지겨운 잔소리도 견딜만하다.
들어가! 손 저 비켜.
자, 걷고 나도 넣어줘.
불이 안 들어가잖아. 봐봐. 밑에 계란인 게요. 밑에가 공기 들어가야지.
아, 됐어. 금방 안 들어가. 속기운이 이제 좀 있어야 들어가지.
저번에 참 뭉치는 게 불도 넣네.
싸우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지만 같이 있으면 세상 누구보다 즐거운 두 사람. 아무 때나 버럭 성질을 부리던 남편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
이 피고만 우리 신랑이라 영감이라. 그랬더니
또 많이 침났네.
봄 기운이 완연한 포근한 날씨.
이거 타가지고 좋아?
남편이 웬일로 아내에게 자전거를 태워주겠다고 나섰다. 남편의 마음에도 따뜻한 봄바람이 부는 것일까?
성질 이렇게 내지 말고 편안하게 마음을 좀 잡수시에. 이제 이? 우리가 건강해서 살다가 이제 갈 때 되면 갑시다. 그것이 우리가 제일 행복이지. 이제 우리 사는 보람 있지. 고상에서 사는 바람이 있어. 그때까지 살란가 모르겠어.
아이고, 얼른 죽어. 나 차, 차, 차 타고 댕기기 신게.
우리 혜리랑.
그래, 난차 다 타고 댕기지.
남편의 말투엔 여전히 찬바람이 불지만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만큼은 세상 누구보다 깊은 두 사람. 그래서 두 사람은 오십오 년째 평생 부부다.
목매여 운명 속에 몸부림치며.